사로국은 신라의 모체로 사로 육촌이라 불리는 여섯 개의 촌락으로 구성되었다. 이 연맹체를 통해 사로국이 성립되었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 따르면 사로 지역에는 양산촌, 고허촌, 진지촌, 대수촌, 가리촌, 고야촌의 여섯 촌락이 있었으며 각 촌락마다 촌장이 존재했다. 사로 육촌의 위치에 대해서는 세 가지 견해가 있다. 첫째, 경상도 전역에 분포했다는 주장이다. 둘째, 경주분지와 월성군 일대에 있었다는 견해다. 셋째, 경주분지 내로 범위를 한정하는 견해다. 삼국지 위서 동이전에 따르면 사로국은 진한의 열두 개의 소국 중 하나로 진한은 낙동강 동쪽 일대에 위치했다. 따라서 경상도 전역설은 받아들이기 어렵다. 당시 소국들은 인접한 읍락들로 연맹체를 형성했으며 대구의 신천 유역처럼 몇 개의 취락이 초기 국가를 이루었다. 사로 육촌도 경주분지 일대에 분포했을 가능성이 높다. 사로 육촌의 지배세력 기원에 대해 삼국지는 진나라 망명인, 삼국사기는 고조선 유민, 삼국유사는 진한 출신으로 기록했다. 신라의 건국 주체인 박석김씨 삼성 집단이 북방에서 남하한 이주민이었음을 고려하면 삼국사기의 기록이 주목된다. 이 기록은 고조선 멸망 후 유민들이 남하해 산골짜기에 흩어져 여섯 촌락을 형성했다고 전한다. 이는 고조선 멸망 이후 한반도 남부로의 유이민 유입을 시사한다. 삼국유사에서는 진한 땅에 옛부터 육촌이 있었다고 하지만 육촌 시조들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천강족 설화는 이들이 북방 유이민이었음을 암시한다. 따라서 사로 육촌은 북방 유이민이 주축이 되어 성립되었다고 볼 수 있다. 고고학적 연구도 이를 뒷받침한다. 경주분지에서 최초의 지배계층 묘제는 지석묘로 기원전 칠 세기에서 이 세기경 청동기 시대에 축조되었다. 지석묘는 전국적으로 분포하며 경주도 예외는 아니다. 이후 토광묘가 등장하며 시기에 따라 토광목관묘와 토광목곽묘로 구분된다. 그 다음으로는 적석목곽분이 나타난다. 이 묘제들은 새로운 지배계층의 출현과 연관된다. 사로 육촌이 진한 원주민과 북방 유이민의 결합으로 형성되었다면 그 연대는 철기문화 도입 이후일 가능성이 높다. 이는 청동기 시대의 지석묘와 다른 새로운 묘제의 등장과 관련 있다. 경주 구정리나 입실리에서 발견된 세형동검을 동반한 초기 철기 유적은 이러한 상황과 연결된다. 경주 토광묘의 기원과 편년에 대한 합의는 없지만 이들이 한반도 서북부의 나무곽 무덤 영향을 받은 것이라면 새로운 유이민의 도래와 정치질서 형성을 반영한다고 볼 수 있다.
고조선 멸망으로 인한 북방의 정치적 변동은 남부 소국 형성에 큰 영향을 미쳤다. 삼국지에서 진한인을 아잔이라 부르며 뒤에 남은 우리 족속으로 풀이하거나 진한을 진한이라며 진의 역을 피해 한으로 간 종족으로 설명한 점은 연속적인 유이민 파동을 인식한 결과로 보인다. 사로 육촌의 촌장들은 각각 독자적인 정치 조직과 통치 영역을 가졌다. 이들은 느슨한 연맹체를 형성했지만 유대는 강하지 않았다. 공동의 사안이 있을 때 육촌 지도자들이 모여 협의했으나 어느 한 촌장이 다른 촌장들을 압도할 정도로 성장하지는 않았다. 사로 육촌이 연맹체를 형성해 사로국으로 발전한 것은 박혁거세로 대표되는 박씨족의 등장 덕분이다. 신라의 왕족에는 박씨족 외에 김씨족과 석씨족이 있으며 이들 삼성 집단은 전부 또는 일부가 이주민 세력이었다. 그러나 삼성과 육촌의 관계에 대해서는 다양한 견해가 있다. 김씨족이 토착족으로 경주에 먼저 거주했고 이후 박씨족이 이주해와서 이부체제를 형성한 뒤 사로국으로 발전했으며 탈해를 시조로 하는 석씨족은 경주 동해변에서 온 이주민이라는 견해가 있다. 또 다른 견해는 김씨족이 경주의 최초 선주민이고 박씨족이 도래해 세습왕권을 잡아 김씨를 왕비족으로 삼았으며 탈해는 북방 흉노계 인물로 후대 석씨족과 별개이고 벌유왕 이하의 석씨족은 이 세기 말경 구진국에서 경주로 이주했다는 주장이다. 이들 연구는 삼성 집단을 육촌이나 육부와 연결해 설명하기도 했다. 반면 삼성 세력을 독자적인 세력으로 보고 각기 다른 시기와 지역에서 소국을 세운 주체로 파악하는 견해도 있다. 석씨족은 감포 중심의 동해안 일대에서, 박씨족은 상주를 중심으로 사벌국을, 김씨족은 경주를 근거로 계림국을 세웠다. 육촌은 경주 지역의 여섯 개 읍락이었으나 사벌국 세력인 박씨족이 경주로 이주하며 혁거세의 건국설화와 연결되었다는 주장이다. 신라 건국설화에서 박혁거세로 대표되는 박씨족은 사로국의 최초 지배 세력으로 북방에서 남한 유이민 세력이다. 그러나 이들이 육촌의 특정 촌락과 연결되었는지 육촌과의 타협으로 지배자로 등장했는지는 불분명하다. 김씨족은 박씨족보다 먼저 이주한 집단으로 여겨지지만 이들과 육촌의 관계도 명확하지 않다. 사로국의 최초장인 혁거세의 칭호는 거서간이었다. 그 어원은 불분명하나 육촌 촌장들에 의해 추대된 부족장으로 볼 수 있다. 혁거세를 이어 남해는 차차웅이라 불렸으며 이는 자충이라고도 한다. 김대문은 차차웅을 방언으로 무당을 일컫는다. 무당이 귀신을 섬겨 제사를 주관하므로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공경해 존장자를 자충이라 했다고 설명했다. 삼국유사에서는 남해 거서간을 차차웅이라 하여 두 칭호가 혼용되었음을 보여준다. 이는 거서간과 차차웅의 기능이 유사했음을 시사하며 당시 사로국의 장은 제사장적 성격을 띠는 신정정치적 특성을 보였다.
혁거세와 남해가 활약할 무렵 탈해로 대표되는 석씨족이 경주에 등장했다. 삼국사기 신라본기에 따르면 탈해는 왜국 동북 일천리의 다파나국 출신으로 금관국을 거쳐 경주 동쪽 해안에 이르렀다. 호공의 집을 빼앗아 살며 남해의 사위가 되어 대보 벼슬에 임명되었다. 삼국유사에는 탈해 집단이 금관국에서 용납되지 않아 사로로 이주했으며 철기 재련 기술을 보유했다고 기록되었다. 이들은 박씨족보다 발달된 철기 제작 기술을 가진 이주 집단으로 박씨족과 제휴하며 새로운 지배계층으로 등장했다. 그러나 탈해를 해양 세력으로 보는 데에는 의문이 있다. 탈해의 성격은 야장적이며 삼국사기 탈해왕대의 기마전투가 처음 등장한다. 이는 북아시아 기마민족 계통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이들의 이주 경로는 내륙이 아닌 남해안을 거쳐 경주 동쪽 해안으로 상륙했기에 이러한 설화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다. 탈해가 재위 중 토함산에 순행했거나 사후 그의 뼈로 조상을 만들어 토함산에 안치하고 동학신으로 모셨다는 기록은 이동 경로와 관련이 있다. 탈해로 대표되는 석씨족은 박씨족보다 발달된 철기 문화와 기마전투 기술을 가졌다. 탈해왕대에는 인근 지역과의 전투 기록이 빈번하며 우시산국과 거칠산국의 정복, 백제와의 교섭전투 기사가 보인다. 이 기록들의 연대에는 의문이 있지만 탈해니사금대의 신라는 소국 단계를 벗어나 인근 지역 정복을 시작하며 발전의 계기를 마련했다. 탈해니사금이 남해의 사위로 아들 유리와 왕위를 다툴 때 유리가 이가 많아 왕위에 올랐다는 설화는 연맹체의 부족장 선출 전통을 보여준다. 연맹장은 반드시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 선임되지는 않았으나 대등한 후보자 중 연장자를 우선시했다. 이는 씨족사회에서 혈연관계와 연령에 따른 경험을 중시한 장로정치의 성격이 남아있음을 나타낸다. 이사금 시대의 왕위는 유력 부족 출신 중 일정 요건을 갖춘 자들 중에서 선임되었다. 박석김 삼성의 교립이나 벌윤이사금, 나헨이사금이 국인에 의해 공립된 것은 이러한 선출 과정이 지속되었음을 보여준다. 초기 사로국에서는 유력 부족의 우월성이 인정되었으나 각 연맹체는 독자적인 세력 기반을 유지했다.